아니, 내 거 아니야. 원래 핑크색이야 이건.
오늘은 뭐 하려고?
오늘은 김밥을 싸서 점심으로 먹으려고 지금 밥을 해가지고 식히는 거야. 지금 밥이 뜨거워서. 깨소금 좀 넣고 이렇게 비벼놨다가 재료를 다 해가고 난 다음에 밥을 식혀서 싸면 돼. 이제.
오늘 김밥은 왜 해?
손주, 손녀가 와서 김밥 먹고 싶다 가지고 한다니까.
엄마는 손주, 손녀가 뭐 해달라면 다 해줘?
거의 내가 할 수 있는 한은.
왜?
그 먹고 싶다는데 해줘야지 어떻게.
왜?
당연히 해줘야지.
김밥에는 재료가 뭐뭐 들어갈 거야, 오늘?
시금치, 햄, 당근, 모양맛살, 우엉, 단무지, <coughs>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계란.
음.
계란 다섯 개. 여기 이제 애들 먹을 건 이렇게 하고 어른 먹을 거는 묵은지를 어, 한 거 가지고 무쳐서 넣으면은 더 맛있어. 깔끔하게. 깨소금 넣고 하고 이렇게 한번 해봐가지고 아직 안 된 거야. 이게 지글지글지글 끓여야 돼.
음.
투톱을 하는 거야. 투톱으로.
이건 누가 알려줬어?
근데 자신이 그냥
아닐 거야. 처음에 누가 알려줬을 거야, 엄마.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또그로하면 이렇게 뽀글뽀글하면 그냥 익는 거지. 시금치는 푹 삶는 게 아니라 살짝 삶으면 맛있네. 시금치 값이 엄청 떨어졌네. 금값이었는데 금값.
맞아. 작년에 시금치 비쌌잖아.
이거 삼천오백 원어치.
얼마?
삼천오백 원. 어느 정도 있으면은 뒤집어서 앞뒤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뒤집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엄마는 김밥에 오이는 안 넣나 보네?
아니 시금치가 비싸고 그럴 때는 오이 넣지만 지금 시금치가 싸게 많이 느려졌잖아.
음.
그리고 왜 시금치 대신 오이 넣느냐? 시금치는 빨리 쉬어, 김밥이. 그래서 여름에는 주로 시금치 대신에 엄마는 오이를 사용해.
음.
다 된 거예요. 헹구면 되네.
두 개, 세 개, 네 개, 아홉, 더 해야 되겠네. 열, 열다섯 개. 열다섯 개만 살까 오늘? 어?
물어봐, 이장님.
쟤들이 오니까 막 한 애가 막 네 개씩 먹으니까 스무 줄 싸도 금방 없어져.
음, 힘들겠네.
뭐 힘들어. 그냥 좋게 하는 거지. 그까짓 거에 뭐가 힘들어, 그까짓 게.
엄마, 이렇게 후라이팬 같은 거 뜨거운 거 만지면 안 뜨거워?
어? 어. 나 손바닥이 감각이 둔해졌나 봐. 이거 뜨거운 거 잘 만져. 뜨거운 것도 엄청 잘 들어, 나는. 어.
그거 엄청 잘 닦더라.
잘 들어.
봐봐, 손바닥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유, 푸지 마.
시금치 왜 이렇게 열심히 쪄?
김밥에 물기 있으면 물 생기지. 꼭 짜서야. 김밥이 싸서 이게 물이 생기면은 김밥이 어떻게 되겠어? 흐느적 흐느적 되고 쉬지. 소금 조금 넣고, 깨소금 넣고, 주물락 주물락. 어휴, 푸지만. 거기다 소금 쫙 넣어야 되는데 안 넣었구나.
엄마, 이런 건 눈 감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눈 감고 쓰면 손 다시 떨어져.
야,
나 저번 때 맨날 엄마!
야, 어?
그래서
쓸지. 왜 못 썰어 이거를? 야, 더 해줘?
어.
더 해줘? 야, 눈을 감은 걸 찍어야지. 됐어.
엄마, 엄마.
왜? 왜 자꾸 그래?
엄마는 엄마가 웃긴 거 알아?
내가 왜 웃겨? 찍어?
잘한다.
네 가지라도 썰으면 쓸 수 있어. 네 가지 해도. <laughs> 너 오줌 싸갔다 오늘.
엄마 아직도 안 끝나서 재료가?
근데 단무지 썰은 거 사오면 너무 비싸서 통으로 사왔어. 썰으려고. 반값이야 이게. 썰어놓은 거 사면은 엄청 비싼데 이게 사니까 반값이더라고. 우엉은 자리가 없으므로 관계로 여기 옆에다 놓습니다. 아이, 잘 먹겠네. 됐어.
얼굴 다 떠.
엄마는 김밥을 할 때 소금도 넣고 다시마 넣어.
응?
다시마를 넣고 한다고 밥에다. 그럼 밥이 구수하니 맛있어.
음, 왜?
근데 엄마는 또 이걸 안 버리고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걷어놨다가 먹잖아?
음,
이게 아주 변비에 끝내줘. 아주 다시마가 아주 보드러워졌어. 그래서 이거를 먹잖아. 내일 화장실 가는 거 끝내줘. 됐어. 어? 밥을 얇게 김에다가 쭉쭉 펴. 됐지? 그 다음에 단무지 하나 넣고 당근 좀 넣고. 애들이 그냥 당근만 볶으면 안 먹으니까 김밥에다가 당근을 이렇게 넉넉히 넣어주면 애들이 그걸 모르고 잘 먹어.
음,
시금치도. 그래서 이게 단무지, 시금치, 애들이 당근 이런 거 좀 싫어하는 애들이 많이 있는데 김밥 속에다가 이럴 기회에 넉넉히 넣어주면은 아주 야채를 충분히 공급을 해줄 수가 있어.
음, 음, 음. 난 그 당근 지금도 싫어.
싫어?
응.
넌 이상한 애지. 이렇게 손, 손, 다섯, 네 손가락으로 <coughs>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감어, 이렇게. 힘을 줘가면서 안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밀려가면서 이렇게. 그래야 아주 쫀쫀하게 잘 돼. 어때? 완성됐지? 잘 됐지? 이렇게 이렇게. 아. 오늘은 정여사의 일상에서 김밥으로 점심을 준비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온 식구가 먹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수고하여 김밥을 싸고 있습니다. 아유, 쉽네. 참 쉽지요. 둘둘둘 말아서 이렇게 싸면은 내가 굵은 부분이 손으로 느껴지는데 구분을 이렇게 잘 찾아가지고 이렇게 피면 돼요. 그 두툼한 부분을, 울룩울룩한 부분을 피면서 말아. 그러면은 이렇게 매끈하게 사이즈가 똑같이 나와요. 굵기가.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참기름을 이렇게 묻히세요.
우리 어렸을 때는 소풍 갈 때 엄마 김밥이 제일 컸었는데 왜 그랬던 거야?
응. 엄마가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김밥을 싸볼 기회가 없었어. 그래서 서울에 와서 너희들 소풍 가고 김밥 싸줄 때가 김밥 싸는 초기여서 할 줄은 몰랐었던 거지. 솔직히 말하면은 김밥을 처음 싸보는 거였어. 니들 키우면서. 그러니까 엄마가 경험이 없어서 그냥 굶거나 말거나 싸줬으면 됐지.
너무 컸었어.
좀 창피했었어.
그러니까 추억이 남았지. 굵게 쌌으니까. 남들은 짧게 싸는데 너 굵게 싸. 그게 추억이라며 지금.
아, 내가 언제 추억이라고 그랬어. 너무 창피했었어, 그때.
아, 창피한 것도 추억이니까 그런 김밥도 먹어보고 지금은 발전했으니까 이렇게 잘 싸는 김밥도 발전해서 쌌잖아. 그러면 됐지 뭘 따져. 따지기는. 간간해서 짜지. 이걸 넣고야 맛이지.
음.
아, 이거 맛있다? 음. 그러면 지금부터는 묵은지를 양념을 해가지고 묵은지 김밥을 싸겠습니다. 이건 어른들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묵은지를 넣으면은 엄청 맛있어요. 네, 힘을 줘서 이렇게 조금 눌러가면서 묵은 김치, 계란, 시금치, 당근, 햄, 오양말살, 우엉 이렇게 일곱 여덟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엄청 맛있겠죠? 먹어봐. 엄청 맛있게 쌌어. 봐봐. 한 명 장갑 껴서 떠줄게. 어때? 짱이야? 한 명 봐. 어때? 색깔만 봐도 이쁘지? 응. 어때 맛이?
맛있어.
맛있어? 아빠 점심 배달하러 갑니다. 김밥, 갈비, 김치입니다. 이거 뭐 점심 드셔가면서 하세요. 특별 서비스로 컴퓨터 앞에까지 배달 왔습니다.
오케이. 음. 조그만 가서 이거 왜 이렇게 커?
조그맣게 산 거지 옛날 생각 안 나? 가는? 괜찮아?
음.
근데 자기 우리 저번 때도 실컷 먹어서 질리는데 괜찮아?
음.
참 밥은 잘 잡어. 이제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바이. 아까 나중에 그 김밥이 컸나?
다 들어갈 줄 알았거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김밥 써는 건 노하우는 없어?
있어. 이렇게 누르면 봐봐라. 이렇게 빡 누르면 안 돼. 찌그러져.
어때?
지그자그 이렇게. 이렇게 눌러, 이렇게 누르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럼.
어머, 김밥 색깔이 너무 엄마.
이쁘지?
엄마, 김밥이 색깔이 알록달록하니 예쁘다.
아우, 김밥 싸기가 쉽진 않네요. 열일곱 줄을 싸다 보니까 아주 좀 힘들고 어깨도 아프네요. 근데 아이들이 먹을 생각하면서 쌌거든요. 즐거운 마음으로. 근데 좀 힘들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싸서 식구들하고 드셔요. 또 나름대로 기쁨도 있네요. 네, 오늘은 김밥 싸기 이만 끝. 감사합니다. 안녕.